곁 가지가 이렇게 줄기가 형성이 된 아이들을 할 때는 이렇게 줄기를 잡고 하엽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지윤타샤티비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요, 저희 집에 있는 풍로초, 어, 작년 시월달에, 시월 말쯤이었나요? 십일월달이었나? 아, 영하 이 도로, 어, 첫 추위 때 집안으로 막, 어, 영하 이 도로 내려가서 첫 추위 때 집안으로 급히 들였던 우리 풍로초들이, 아, 이렇게 엄청나게, <laughs> 엄청나게 이파리가 이렇게 커, 커다랗답니다. 이파리, 잎장 하나가 이렇게 커요. 세상에. 어, 그 전에 노, 노지에 밖에 정원에 있을 땐 요 정도만한 이파리들이었었는데 실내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파리만 무성하게 자라고 있어요. 어, 실내로 들어오고 나서 피던 꽃들은 이제 피고 있다가, 어, 그 꽃들이 다 지고 나서 지금 이제 겨울 동안에 꽃을 한 송이도 정말 단 한 송이도 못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안에 햇볕이 적어서 그래서 이제 꽃은 볼 수 없다라는 거를 이제 감수를 하고, 어, 그냥 푸르 딩딩이 꽃은, 꽃은 없어도 된다, 죽지만 않고 살아다오, 잘 겨울 동안 잘 견뎌다오 하면서 이렇게 관리를 그동안에 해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풍성합니다. 어마어마하지요? 아, 지금 그런데 이제 미니종 아이들은 집 안에서도 그렇게 잎장이 커지지 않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종이고 일반 풍로초인데 지금 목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파리 때문에 목대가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봄을 맞이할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이 입춘, 오늘이 입춘이라죠? 그래서 오늘 입춘 지나면 다음 주는 날이 조금 이제 또 포근해지더라고요. 온도가 올라가는데, 그리고 저도 다음 주면은 이사를 이제 집안 살림 이사를 다 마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네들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전부 하우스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하우스에는 햇볕이 좋으니까, 아, 이제 좀 꽃을 볼 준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풍로초가 꽃을 안 피우는 이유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파리가 무성하면 이파리로 영양이 다 가기 때문에 꽃을 올려주지 못한다는, 음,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엽 정리를 하고 여기 잎장을 정리하는 거를 오늘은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을 보기 위한 잎장 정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지금, 어, 제가 정리를 한 상태예요. 요것도 이렇게 빽빽하게 있었는데 정리를 했는데, 사실은 요거를 정리를 완전하게 해주려면, 음, 요런 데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을 이거를 다 떼어줘야 돼요. 다 떼어줘야 되는데, 이제 말하자면 이제 곁순 치기도 좀 해주면서 요런 데, 요런 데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겨, 이거를 다 따줘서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얘네들을 따줘봤자 지금은, 아, 뿌리 내리는 게 아주 더지, 더디더라고요. 더군다나 주변에서 뿌리 내리는 건 너무나 더뎌서, 저는 날씨가 따뜻, 아니 집안의 온도가 따뜻하니까 아주 잘 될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곁순 따는 거는 나중에 봄에 이제 여기서 또 이렇게 따주면 한 달 정도면 또 다시 풍성해지니까, 어, 그때 이제 한 달 지나서 삼월 달쯤에 요런 거 불필요한 아이들 요런 것들을 지금 이제 다 그때 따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정리를 마친 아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저번에 보험회사 그 설계사님한테 선물 받았던 풍로초인데요. 이것도 상토에 심겨진 건 마찬가지예요. 상토에 심겨진 건데 제가 이 상토를 전부 털질 않았어요. 그 전에 요거는 이제 근상인데 요렇게, 요렇게 근상이 다 완전히 이루어진 아이인데, 어, 그 전에 제가 이제 구입한 작은 아이들, 작은 아이들을, 어, 상토를 전부 털고 심었다가, 아이고 얼마나 몸살을 심하게 하든지 잎장 다 떨구고, 어, 이제는 이렇게 조그만 이파리들만 살아있답니다. 음, 그래도 다행히, 어, 그 중에서 한 두, 아, 어, 두 아이는 갔어요. 두 아이는 가, 견디지 못하고 두 아이는 갔고요. 어, 그래서 이 아이들은 요렇게 심었답니다. 요렇게 뿌리 부분에 흙을 털지를 않고요. 목대만 털고요. 요렇게 심고 이제 이 밑에 부분, 이 밑에 부분에서는 이렇게 밑에 손으로 우리 이렇게 잘라서 뿌리만 이렇게 살짝, 뿌리만 살짝 잘라서 요런, 요런 식으로 심어줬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심었더니 몸살을 하나도 안 했답니다. 여러분 참고하세요. 몸살을 하나도 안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요대로 두고 이제 요렇게 여기 상토 부분을 이제 살살살살 긁어서 목대를 그대로 점점 점점 어, 내려놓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여기 이렇게 겉으로 드러난 잔뿌리들은 이렇게 말라요. 이렇게 마르기 때문에 굵은 뿌리만 놔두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제 중간에 여기다 이제 화산석을 끼울 수 있는 공간이 되면 화산석을 끼우고, 그렇지 않으면 어, 그대로 뿌리 드러낸 채로 근상으로 키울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긁어주면 뿌리가 이제 드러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아, 자, 이 방법이 음, 절대로 <laughs> 몸살을 안 한답니다. 몸살을 단 일도 안 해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음, 그리고 자, 전에도 제가 이제 풍로초 이렇게 겨순치기 하고 잎장 정리하는 거를 음, 말씀을 드렸었는데, 댓글에 잎장 정리하는 거를 제대로 한번 좀 자세히 보여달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어, 요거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요렇게 지금 이렇게 다 처진 이파리들, 그리고 우리 풍로초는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순이 한, 순 하나, 요거를 띄어, 하나를 띄어내서 뿌리를 내리면 얘가 풍로초 한 포기가 되는 거예요. 요런 것들이 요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빽빽하게 다 요렇게 들어있답니다. 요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래서 요거 한 포기, 쉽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 포기? 포기라고 하는데 순 하나, 순 하나하나를 밑에서 아래 잎장을 이제 맨 아래 잎장이 제일 먼저 나온 애들이겠죠. 그래서 아래 잎장을 이렇게 띄워줍니다. 아래 잎장부터 지금, 그리고 이렇게 하엽진 아이들 이렇게 다 띄워주고요. 이게 하엽을 정리한 지 얼마 되진 않, 제 기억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많이 됐었나? 음, 하엽이 또 이렇게 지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을 따줄 때, 아니 잎장을 따줄 때 어, 줄기가 가느다란 아이들은 이렇게 줄기를 좀 잡고 따주세요. 안 그러면 이 줄기가 똑똑 아주 잘 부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 순, 지금 요 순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아이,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가장 아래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바짝 따주세요. 이렇게 바짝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면, 아, 꽃대도 좀 이제 올라올 거고요. 좀 기다리고 있으면 이제 봄에 드디어 꽃들을, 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아래 것만, 아래 것들만 먼저, 그리고 이렇게 하엽 정리도 해주고요. 자, 이렇게 곁 가지가 이렇게 줄기가 형성이 된 아이들을 할 때는 이렇게 줄기를 잡고 하엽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다 똑똑 부러져 나가서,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원치 않는 아이들은 봄에 다 따내서 잘라내 갖고 이제 새순을 받아서 또 포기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아래 잎장. 자, 우리 풍로초 봄맞이 단장을 이렇게 끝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순, 순 하나의 잎장을 요 정도씩만, 요 정도씩만 이렇게 남겨두는 거예요. 요 정도씩만, 요렇게 요 정도. 어, 많이 남기지 말고, 아니, 또 아주 되게 많이도 떼어내지 말고 요 정도씩만 요렇게. 자, 이제 한 달 후쯤에 꽃을 좀 기대를 해볼게요. 한 달 후가 될지 그 전이 될지 뭐 잘 모르겠지만, 이제 하우스로 옮겨가서 이제 근데 밤에 난방이 문제예요. 밤에 난방을 얘네들을 어떻게 해줘야, 잘 해줘야 될 텐데, 음, 요렇게 해서 요 아이하고 음, 또 지금 이 아이하고 이렇게 마쳤습니다. 이렇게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